어른 잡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우리 아들이 사러 갈 건데 19금 애니메이션도 해봤거든요. 또 남도형이냐? 뇌가 말랑말랑해져요.
남도형 성우님을 이번엔 좀 정식으로 성우로 인터뷰 주인공으로 모셨습니다.
네, 다시 초대받았습니다.
네.
성우 남도형입니다. 안녕하세요.
16년 동안 같은 일 하면 어떤 기분인가요?
어떤 일을 10년 이상 하면 달인이 된다고 하잖아요.
네네.
진짜 달인이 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음성에 관련된 기관을 활용하는 법? 음성 관상을.
두성 내주세요.
또 해줘가 <laughs> 이거 아메 그러는데 아메
<laughs> 두성만. 네. 이런 거 성악가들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릴터뷰에는 어떻게 섭외가 되셨나요?
쿠키런 덕에 이제 같이 방송을 하게 되면서 아, 그쵸.
콜라보를 하기로 했는데 릴터뷰에 16년차 성우가 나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섭외를 했는데 흔쾌히 하신다고 하셔서 성우는 어떻게 되셨는지 원래 꿈이 성우셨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아, 그럼요. 네네.
라고 하시네요.
아, 성우는 정말 꿈도 아니었고 우연치 않게 됐는데 졸업을 앞둔 시기 있잖아요.
네.
고3 수능 끝나고 졸업하고 요 텀 때 근데 형이 장난으로 블로킹을 했는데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죠.
네네. 네네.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이렇게 걸렸어요. 와그작 하면서 무릎이 다 나가고.
아, 이렇게, 어머, 어떡해. 원래 꿈은 무엇이었나요?
명확한 꿈이 있었어요. 카츄샤에 가서 영어를 좀 더 명확하게 배우고 제대하고 나서 이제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가서 포드사의 자동차 세일즈맨으로 들어가는 거. 그게
아, 저는 농구 선수를 꿈꾸신 줄 알았어요. 너무 길길해서.
저는 그런 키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는 이제 카페 정모 문화가 되게 활성화될 때였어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검색한 날 기준으로 카페 정모라는 거예요.
가보.
근데 그 카페가 이정구 선배님을 찾다가 들어간 카페가 성우 카페였거든요. 그 해에 자기네 카페 성우 지망생들 성우 되게 해달라고 고사를 지내는 날이었어요. 그 다음 날이. 거기 정모를 가게 된 게 시작이었어요.
성우의 목소리는 타고나는 건지 아니면 목소리를 만들어가는 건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아, 만들어가는 거죠. 왜냐면 저도 이제야 말씀드리지만 발음도 되게 안 좋았고 제 옛날 거 찾아보면 발음 되게 안 좋아요.
네. 네.
제가 로버트 태권브이 복원판을 했거든요.
아,
그거에 보면 이제 나도 수련은 끝난 셈이다.
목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건 제 질문이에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올바른 발성이 중요하다고 했지만 네, 뭐 그 외에는 의학적인 부분이 아닌 관리 쪽으로 본다면 에어워셔 같은 가습기 트세요.
발성법을 바꾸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네. 샀는데요.
네.
그게 한 5시간밖에 안 가더라고요. 방송이 5시간보다 길거든요. 중간에 갈아줄 수가 없는 거여서 점점 안 쓰게 됐어요.
아, 그랬구나. 낮 시간에 괜찮아요. 잘 때가 중요해요. 잘 때. 낮 시간에는 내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주잖아요. 그래서 가습기도 좋은데 가습기보다 분자가 좀 더 넓게 퍼지는 에어워셔. 빨래 넣은 그런 개념.
다른 직업은 직업병이 다 있잖아요. 성우는 어떤 직업병이 있나요?
네.
보면 나올래나?
뭐야?
아, 지금도 내려가 있네요. 네, 어깨의 높이가 다르잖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대본 드는 형태가 이렇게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왼쪽에 올라가요.
아.
그래서 오른쪽도 쓰는데 조금 바꿔볼까 할 정도나 이렇게 하지, 평상시엔 항상 왼쪽, 이어폰도 왼쪽 귀.
아.
청력도 달라요.
성우라는 직업을 살려서 일반인에 비해 이득 본 경우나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나요?
네.
예를 들어 박영남 성우님은 집에 혼자 있을 때 방문 판매가 왔을 때 애기 목소리로 엄마가 집에 없어요 하면서 보냈다고 하네요. 라고 하시.
아, 저도 있죠. 저는 아, 나 성우 되기 전인데 이거 미성년자 때.
네. 아, 네.
<laughs> 네. 이게 막 이상한 잡지가 아니고 어른 잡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어른, 네네. 네.
지금으로 치면 맥심 같은. 그래서 서점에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아들이 이거 사러 갈 건데 그거 좀 보내주세요. 그 검은 봉지 씌워가지고.
오, 진짜 아저씨 같아요.
예. 고1 때 그걸 샀어요.
네. 네. 가서는 또 목소리 다르게 하셨겠네요.
드리겠습니다. 그쵸? 가지고 네, 이거 어떻게 해야죠? 뭐
마들렌 맛 쿠키는 왜 성능이 안 좋은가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너무 훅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컨텐츠를 올렸어요. 상향의 가오라고. 마들렌은 상향에 대해서 이미 강해졌습니다.
근데 상위권은 안 쓰긴 한.
네. 네, 질문이 뭐였죠? 순간 혼동했어요.
마들렌은 왜 후진가요? 였습니다.
아, 점점 깊이 들어오시네요.
죄송해요. 혹시 젊음을 유지하는 비법이 있나요? 라고 하시네요.
성우 덕에 젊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어졌다기보다 맨날 하는 게 아역하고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항상 머리로 상상의 나래를 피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맞아요.
상상의 나래를 피다 보니까 뇌가 말랑말랑해졌나?
혹시 지금까지 한 캐릭터 중 제일 어린 캐릭터가 어떤 거였나요?
아바다스에서 2살짜리 하마 파란색인데,
아, 2살짜 하마예요, 사람도 아니고.
예, 이름이 해리였는데 내 이름은 해리, 난 수영선수 막 노래하는 게 있는데,
네. 성우 지망생들이 꼭 피해야 하는 버릇이나 습관 같은 것들이 궁금합니다.
네, 내가 지금은 못하지만 잘할 거야.
아,
그건 당연한 거지만 지금은 못하지만의 내 위치를 명확하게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나는 진짜 발음 발성이 정말 나쁜데, 아, 이건 언젠가 고쳐지겠지 열심히 하면. 아니에요. 언젠가 안 고쳐져요. 내가 이걸 인지하고 고통스러워해야 돼요.
방금 진짜 선생님 같았어요. 성우님이 한 캐릭터를 맡게 되는 과정이랑 방법이 궁금합니다.
한국 성우들은 공채 시스템이 있어요. 한국 성우협회가 있고 거기서 지정한 방송사의 전속 기간을 거친 자에 한해 한국 성우협회 정회원으로 함. 이제 전속 기간이 2년 혹은 3년이 있거든요.
네.
그 기간이 끝나면 저희는 프리랜서가 돼요. 그래서 프리랜서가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가 정말 막막한 야생의 세계죠.
아,
제가 그냥 프리랜서가 됐을 때 아무도 저를 몰라요.
아,
100% 소개제도.
도영 씨, 요즘 아역할 수 있는 여자 성우 있어요? 남도형 기수까지는 알고 있으니까 그 밑에요. 이런 식으로 해요.
음.
그 오디션의 기회도 정회원들만 받을 수 있죠.
아. 음.
전속들은 못하죠.
레이디버그 오디션 보셨나요?
봤죠.
아, 그러면 오디션을 보실 때 예를 들면 레이디버그 아드리앙을 지원하시는 거예요?
네. 한 캐릭터당 최소 3명에서 최소 5명쯤 오디션 봐요.
아.
그 3명에서 5명은 PD와 제작사가 임의로 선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3명, 5명을 뽑는 자체가 또 오디션이야.
음.
그들의 머릿속에서.
음.
도영 씨, 요즘 아역할 수 있는 여자 성우 있어요?
캐릭터 설명을 듣고 준비를 해가시나요?
최소한의 소개와 또 영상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유출 금지해서 워터마크라고 해서 이렇게 뭐 남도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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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걸리면 남도형이 보낸 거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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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제 그래가지고 그 영상에 대본은 이제 캐릭터 성격과 걔가 나오는 씬 한 너댓 줄 정도 되게 그런 식으로.
네네네. 만약에 좀 유명한 캐릭터면 일본이나 영어판을 막 보고 갈 수도 있겠네요.
아, 보죠.
근데 이게 그러면 라인이 생기거나 이런 것도 있나요?
옛날에 저 때까진 그랬는데 요즘은 좀 달라진 게, 요즘 활동이 활발한 성우분들이 또 앞서 릴카님 방송에도 라디오로 전화로 출연했던
요즘엔, 아, 네.
정말은 다시는 나오지 않겠습니다. 진심은 통하기 마련이에요. 꼭 뽑으실 수 있을 거예요. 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뭐 임마!
네.
이런 친구들이 다 대원방송, 대교방송, 애니메이션을 주로 다루는 TV 쪽 매체를 다루는 채널 친구들이 빈도수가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자기들이 전속 때부터 이미 열심히 하면 이미 밖에서 그쵸.
네. 네. 인지도가 좀 생겨서.
그렇게 돼서 요즘은 좀 자급자족이 돼요.
아. 한국 성우 풀이 좀 좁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사람 그렇게 많지 않지 않아요?
그리고 성우 실활동자 수가 지금 많아진 게 한 400-500명? 저희는 이 성우 풀로도 충분히 소화가 되는 양이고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이거는 꼭 드리고 싶었던 얘기인데 가끔 몇몇 분들이 얘기해요. 또 남도형이냐, 또 누구냐, 또 이거냐.
아,
근데 이거는 조심스럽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성우 직업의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백이 안 통해요.
네.
한 번은 연기될 수 있지만 한 번 되죠.
못하면 땡.
안 쓰죠. 왜냐면 그걸 백으로 썼을 때 소개한 선배도 욕먹고 그걸 썼던 PD도 욕먹는데 어떤 누가 그거래요.
네네.
절대 인맥으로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실력이 깔려있는, 결국은 오디션이란 걸 다 통해서 되기 때문에 미키마우스 오디션만 해도 제가 알기로 거의 10분 가까이 봤어요.
아. 성우는 딱 들었을 때 못하면 딱 티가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디션 중에 특이했던 에피소드가 있는지.
잊을 수 없는 기억이죠.
네.
해리포터와 불사조기사단, 거기에 네빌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희 동기 중에 장민혁이라고 있는데 민혁이 형도 아역이 됩니다.
어, 네.
같이 가도 될까요?
어, 그분이 된 거 아니죠?
정말 오디션이란 걸 잘 모를 때였어요. 저는 둘 다 잘 된다고 생각했는데
둘 다 역할 하나씩 되겠지라고 생각하셨.
같은 배역을 줄 줄은 몰랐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사실 제일 강렬하게 기억났죠. 정말 와.
바로 다음 질문이 재밌네요.
네.
오랫동안 일하셨는데 일하시면서 현타가 오시나요? 현타가 온다면 어떨 때 주로 현타가 오시나요?
현타가 아직은 온 적이 없어요. 성우다 보니까 다양한 걸 하잖아요. 저도 19금 애니메이션도 해봤거든요.
현타 올 것 같아.
그런 배드신도 해봤고.
네네.
그리고 할 때 컨텐츠 안 걸리게끔 말하면 지금 나는 받아주는 입장인데 너무 안 받아줘요.
네. 네.
왜 자꾸 돌진을 해요?
네.
돌진하지 마세요. 연기인데.
멧돼지 할 때도 현타 안 오셨어요?
그때는 되게 뿌듯했어요. 내가 이게 되는구나. 직업에 현타가 온다면 그때부터는 자기의 그 직업의 자질을 의심해야 되지 않을까. 자기의 발전도를.
오, 방금 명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너무 심취해서 일상생활에서 그 캐릭터 말투나 그런 모습을 보이신 적이 있는지. 네.
요즘 무조건 가호야 난. 자주 있죠. 레이디버그 때는 항상 마일레이디 하고 다녔고 그 캐릭에 취할 수밖에 없는 게 그 캐릭을 통해서 다양한 삶의 <laughs> 윤택함을 받고 인기를 얻고 또 뭐 다양한 사랑을 받으면 걔를 사랑할 수밖에 없게 돼요.
네네.
그러면 네, 그러니까 자꾸 하게 돼요.
너무 예쁜 거지. 그죠? 네. 지금까지 한 캐릭터 중에 제일 얘 너무 예뻐하는 애 있나요?
블랙캣과
네, 지금 핸드폰 배경화면 보여주시겠어요? 됐다.
됐다. 자, 보시면 변신 블랙캣!
와. 근데 잘 만들었다.
네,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기 거에 애착을 가질 수밖에 없죠. 뒤는 미키네요.
근데 전 진짜 놀란 게 두 캐릭터는 왜 안 사귀는 거예요?
변신하고 싶고.
저 진짜 그럼 둘이 커플인 줄 알았어요. 심지어 그 노래 찾는데 스미오키누 스파도 완전 그냥 커플 노래인 줄 알았고 이렇게 둘이 꼭 남녀 주인공으로 나와서 아, 남주 여주구나. 근데 나중에 보니까 따로 여친 남친이 있더라고요.
안 엮이는 이유는 엮이면 그 순간 종영되니까 10년 더 갈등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리 완벽 몰입했더라도 연기하는 내내 캐 해석을 일관되게 끌고 가는 게 힘든 과정이라 생각되는데요. 견고한 캐릭터 연기를 위한 나만의 팁이나 관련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솔직히 지금은 그냥 저절로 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으로 치면 쉽죠. 왜냐하면 지금으로 치면 서랍에서 꺼내가지고 쓰듯이 이건 내가 주로 하던 그 톤, 여기서 말투만 바꿔서.
네. 네.
초창기 때는 그런 걸 유지 못해요. 그러니까 신인들이 막 헤매기도 하고 매주 캐릭이 바뀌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겪어서 내 안에 서랍들이 들어가죠.
네.
예를 들어 그런 거야. 안녕 my lady라는데 안녕 my lady 이렇게 레이디버그를 했는데 이 느낌의 걸로 하면 좋을 만한 능글맞은 캐릭터가 나왔는데 9세인 아이가 나왔어. 그러면 안녕 my lady 1번 서랍에 안녕하세요를 섞어서 안녕 my lady 이렇게 섞이는.
네. 마들렌 쿠키가 안녕 마이레이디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 my lady!
한 작품에서 1인 다역을 하는 경우 혼자서 한 장면에서 두 개 이상의 역할을 할 때 혹은 혼자서 한 장면 연기할 때 어렵거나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하는 방법은 결국은 변성을 하는 것들인데 뭐 동화책에 그런 게 많거든요.
네. 네. 아, 맞아요.
동화책에.
구연동화 하듯이.
이제 다역을 할 때 이렇게 하죠. 뭐. 옛날 옛날에 릴카네 집에 도영이가 놀러왔어요. 도영이가 말했어요.
릴카야, 놀자.
그러자 아빠가 대답했어요.
릴카 없다.
그러자 릴카의 할아버지가 나와서 도영이에게 말했어요.
아, 릴카를 놀러 왔니? 릴카 내일이나 올 텐데 캠프에 갔단다. 그래요? 아쉽네요. 그럼 다음에 놀러 올게요.
그래서 도영이는 릴카네 집에서 쫓겨났답니다.
아, 한 번에 네 명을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한 1, 6, 7역까지도 가요.
아, 아,
요게 완벽하게 됐을 때, 그럴 땐 히어로 느끼죠.
나 진짜 잘하는데. 완전 다른 거 이러면서 좀.
그쵸.
아, 요즘 성우분들도 프로젝트, 예를 들어 탑티어 스테이지, 파스텔 등을 진행하며 부캐로 활동하는 일이 있는데 부캐가 생긴다면 어떤 캐릭터로 활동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이미 저는 마들렌으로 <laughs> 부캐를 하고 있긴 한데, 네, 이미 제 컨텐츠에서 제가 그 마들렌 컨셉으로 진행하는 게 많거든요.
마둘레. 네. 네네.
그게 아니라면 저는 특정 캐릭터를 뭐 지칭하기는 좀 그렇고 그 캐릭터의 복장을 하고 다니면서 진짜 개처럼 살아가는.
네. 현대물이어야겠네요. 미키마우스.
아하, 그래서
혹시 가장 필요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성우의 덕목이 무엇인가요?
제가 최악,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아니고 최악으로 말할 때 항상 말하는 게 거만하고 재수 없으면서 연기 잘하는 게 낫지 소심하고 착하면서 연기 못하는 것보단 전자가 낫다.
네. 네.
이게 저희들 사회에서 선배님들이 많이 했던 얘기예요.
음.
남들 앞에서 하는 직업은 아닐지언정 결국은 마이크 앞에 나가서 뭔가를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떨리고 어려운 일이거든요.
음.
그럴 때 내가 이거를 온전히 나의 캐릭터를 발산해낼 수 있으면 그 외의 것들은 다 무시가 돼야 돼요.
음.
지르고 있나? 표정 이상한가? 밖에서 나 저렇게 이상하게 보면 어떡하지? 이런 게 다 없어야 돼요.
아, 이제는 성우를 지망하시는 분들의 질문인데요.
네.
중학교 때 성우를 정말 좋아해서 하고 싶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기술직으로 가는 게 안정적이라 생각해서 공대를 다니고 있는데 혹시 취업을 하고 나서 성우를 준비할 수 있을까요?
엄청 많아요. 제가 독특한 케이스예요. 첫 직업으로 이렇게 되는 사람은 없고요.
네.
나는 자연인이다 정영석 형, 송승환님의 난타 원년 멤버예요.
네.
브로드웨이 6개월 공연하고 그 뾰족한 칼을 휙 던져고 탁 잡고 이걸 한번 그랬던 형이었어요.
아, 아, 원래 공연자. 어, 어, 네.
그건 너무나 이례적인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
음,
지망생분들이 꼭 가져야 되는 자세가 뭐냐면 직업이 지망생이 되면 절대 안 돼요.
네. 음,
직업이 지망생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시험을 보러 갔을 때 마음에 이거밖에 안 남아요. 난 이게 꼭 해야 돼. 난 이거밖에 없어.
음, 네.
이러면 그 중압감이 자기를 눌러요. 100% 눌러요. 근데 직업을 갖고 있으면 설렁설렁 본다는 게 아니고 즐겁게 보게 돼요.
아,
즐겁게.
음,
직업이 지망생이 되면 그 순간 이 옥죄어지는 나의 마음을 풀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진로를 성우 쪽으로 지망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 어떤 위주의 입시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따로 성우를 하기 위해 챙기거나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
이건 간략하게 저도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면 고졸 이상이면 되고요. 특히 연영과 전공을 꼭 해야 되는 그런 거 절대 없고요. 군대는 <laughs> 면제나 군대 다녀오신 분들
네, 다녀오신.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진짜 나는 한국에서 성우로 하고 싶다 하면 공채가 꼭 해야 되는 코스죠.
당연하죠. 공채를 해야죠.
그러면 공채 준비는 어떻게 하나요?
성우 학원이라고 검색하면 쭉 나와요.
네.
거길 클릭하시면 거기에 상담하는 분들이 전화 받을 거예요. 그러면 와달라고 하면 와가지고 자기 연기를 해요.
네.
실제 공채 시험도 어떻게 되냐면 1차는 무조건 요즘 코로나 는 것도 있고 이제 많이 바뀌어서
네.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를 해도 많이 나와?
야, 테이프는 보내본 적이 없는데, 아니 연식이 나도 안 했던 거를 하는 포맷은 똑같아요.
야.
한 4줄에서 5줄 정도 되는 단문 연기가 있어요.
네.
요번 EBS 시험이 레이디버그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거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거를 음성 파일로 접수를 해요.
똑같이 따라하는 걸 먼저.
그거는 이제 본인의 판단이죠.
아.
저랑 똑같이 했을 때 어필이 된다 싶으면 똑같이 하겠고, 새로운 창작이 되면 또 하겠고, 그거는 정말 기준이 없어요.
네. 네.
기준은 하나죠. 들었을 때 어필이 돼야죠. 그렇게 파일이 된 친구들이 2차, 3차에 갈 때도 결국은 면접을 보더라도 앞에 연기를 또 하고 또 면접을 보고.
네.
네.
나이가 조금 있는데 늦게라도 성우라는 직업을 꿈꾸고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희 동기 형이 최연장자였어요. 그 당시에.
네네.
11살 위. 그래서 34. 그렇게 들어간 형도 있고, 같은 연차인데 지금도 남자분들은 심심치 않게 정말 종종 30대 중반분들이 들어오세요.
네, 네네. 네.
아, 대신 솔직히 그건 있어요. 나이가 좀 많이 차셔서 들어온 분들은 잘하세요. 이건 왜냐면 이걸 보면서 정말 꿈을 키우는 분들이 계시는 정말 도움이 돼야 되니까 냉정하게 말해야죠.
네네. 진짜 진심. 네네.
저는 가능성으로 얘는 키울 수 있겠다는데 얘를 키워서 이제 마음부터 활용하겠다?
아, 네.
그건 좀 말이 안 되죠. 나이가 많은 분들이 뽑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실력이 있거나 성우로서의 실력이 아니고 연기자, 그러니까 주로 뭐 연영과 연극배우 아니어도 말도 안 되게 소리가 좋은 사람.
네. 네네.
<gasps> 근데 되게 확률이 낮죠.
성우 생활을 하시면서 성우 꿈나무와 성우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제가 전속일 때 엑스파일 멀더, 이규화, 스컬리, 서혜정 선배님이 저한테 얘기했는데, 얘들아 이제는 성우로 시작해서 성우로 끝난 시대는 아니야. 이거를 발판으로 너희는 어디든 갈 수 있어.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요즘 들어서 느끼는 게 이제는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기서 어떻게 뻗어나갈지는 정말 모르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성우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성우를 지망하다가 글로로 빠져가지고 다른 쪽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이 공부를 하다가 이게 멈춰진다고 그게 절대 실패가 아닙니다. 이제는 성우 테이너가 나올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하고 음성이 갖고 있는 매력이 얼마나 무한대로 활용이 가능한지 그 부분을 직접 겪어보시면 이 직업의 매력을 알 수 있습니다. 소리에 음색에 신뢰가 담기면 그 사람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네.
혹시 마무리가 이렇게 제대로 된 마지막 한마디는 처음이에요.
네, 뒤에 딴 얘기 할 수 있는데 사기치기 좋아요. <laughs> 요번 생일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느꼈던 게 오늘 방송을 보러 오시는 건 진짜 생일을 축하로 오시는 분들이어서 정말 저를 좋아하는 팬들이시겠다.
네.
그래서 저는 150명에서 200분 정도로 과감하게 잡았었어요. 근데 그날 2000분이 넘게 들어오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성우라는 직업을 사랑해주시고 또 성우 남도형을 사랑해주시고 이쪽 컨텐츠를 많이 인정해주시는구나. 여러분들이 입덕하는 계기에 정말 누가 되지 않도록 앞으로도 쭉 좋은 방송, 좋은 모습, 좋은 활동 이어가는 성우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릴터뷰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는 성우님 라이브에 제가 한번 나갈 예정이고요.
네.
아마 링피트를 <laughs> 할 것 같은데.
링피트와 아마 쿠키런을 같이 하지 않을까 싶어요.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는 저희가 이제 그 레이디버그 OST Ce mur qui nous sépare를 커버할 예정인데 프랑스어를 얼마나 잘 소화하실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네네네. 네. 많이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